민선 3기 제4차년도를 시작하는 이번 회의에서는 대표회장으로 권문용 강남구청장을 만장일치로 선출하고 부회장과 사무총장 등 공동회장단을 구성했습니다. 공동회장단은 이 자리에서 6월 임시국회에서 통과된 기초단체장의 정당공천 유지와 정당공천의 기초의원 확대에 대해 국민서명을 추진해 9월 정기국회에서 개정 입법을 청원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이 밖에도 자치단체장의 3선 연임 제한 폐지, 후원회제도 허용 등을 위해 자신들의 입장을 고수하는 한편 지속적으로 대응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제주관 내 4개 시군을 오는 7월 27일 주민투표에 의해 강제적으로 통합하는 것은 지방자치의 근본 정신을 위배하는 것이라며 다각적인 방면에서 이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 5월 일부 공영방송사가 지자체에 대해 허위 사실을 방송해 기초단체장의 명예를 훼손하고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을 유발시킨 데 대해 전국 234명의 시장군수 구청장들은 공동으로 법적 조치 등 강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